자, 6번 첫째 항이 A고 공차가 마이너스 4인 등차수열 AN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SN이라고 하자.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SN이 200보다 작을 때 자연수 A의 최대값을 구해주세요. 우선은 첫째 항이 정해지지 않았고 그래도 첫째 항이 무엇인지에 대한 표현이 나왔고 공차가 주어졌습니다. 일단 표현을 한번 해보자. 공차 마이너스 4 등차수열 n항까지 합이 SN 모든 자연수에 대하여 너를 만족시킬 때 자연수 A의 최대값을 구해라. 이렇게 나와요. 야, 그러면 우리가 SN을 한번 구해보면 이렇게 되겠죠? 2분의 2A 플러스 n-1d 마이너스 4 요거 n을 곱해지겠죠. 그럼 이제 약분을 해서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2n 제곱 그 다음에 2a 플러스 2인가? a 플러스 2인가? 맞네요. A 플러스 2 그 다음에 n 이렇게 나오겠네요. 맞죠? 그러면 여기서 우선은 내가 sn이 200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요걸 식을 풀어보면 마이너스 2n 제곱 플러스 a 플러스 2의 n 그 다음 네가 200보다 작아요. 그러면 왼쪽 오른쪽으로 다 넘기게 되면 2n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a 플러스 2 그리고 n 그 다음에 플러스 200 이렇게 될 거고 네가 0보다 크다. 그럼 여기서 이제 모든 자연수에 대하여 sn이 200보다 작을 텐데 그럼 모든 자연수야. 모든 자연수니까 여기서 잘 볼게. 얘를 2차식이니까 얘를 fn이라고 잡아버린다고 한다면 요런 게 만들어질 수 있겠죠? 네가 결국에 0보다 커야 되면 요런 모습인 거예요. 그래서 a 플러스 2 판별식, 즉 판별식 a 플러스 2의 제곱 마이너스 400인가요? 400인 거고 그게 0보다 작다. 그래서 a 플러스 2는 어떻게 된다? 400보다 작다라고 나올 수 있고 a 플러스 2는 마이너스 20보다 크고 20보다 작다. 고로 a는 17, 최대값이 17이 될 수 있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럼 넘어갈게요.
7번 한번 가볼게요. 첫째 항이 30이고 공차가 마이너스 d인 등차수열 an에 대하여 등식 d가 너를 만족시킬 때 두 자연수 mk가 존재하도록 하는 d의 개수를 구해주세요. 요 말이에요. 지금 보면 첫째 항이 30이고 공차가 마이너스 d야. 그리고 얘는 또 등차수열이야. 맞지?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할 수 있냐? 첫째 항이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맨 앞에 있는 걸 첫째 항이라고 보고 맨 끝에 있는 거를 끝항이라고 보게 되면, 맞죠? 이렇게 되고 너의 개수가 k 플러스 1개네. K 플러스 1개. 그죠? 그걸 2로 나눈 값이 얼마다? 0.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듯이 잘 봐. 요건 자연수야. 고로 이 부분 am 더하기 am 플러스 k는 0입니다. 그럼 요걸 한번 표현해 보면 30 더하기 m-1d 이렇게 될 거고, 플러스 얘도 30 더하기 m 플러스 k 마이너스 1d는 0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 그죠? 그럼 여기에서 이제 계산 한번 해보면 60이 나올 거고, 얘네들을 다 계산을 한번 해보자. 그럼 얘네가 넘어갔다라고 했을 때 d로 묶일 거고 마이너스 2m 마이너스 k 플러스 2 이렇게 나오나요? 아, 공차 마이너스 d구나. 공차 마이너스 d니까 미안, 부호 잘못했다. 여기 마이너스, 여기 마이너스 갑시다. 그럼 여기 플러스 플러스, 여기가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네. 식을 한번 다시 쓸게요. 최종적인 식을 보면 60은 d로 묶일 거고 2m 플러스 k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 그죠? 그럼 여기서도 알 수 있듯이 잘 봐. 요거는 m도 자연수고 k도 자연수기 때문에 얘는 무조건 자연수가 됩니다. 그럼 얘는 공차도 지금 자연수라고 되어 있으니까 말 그대로 이 공차는 60의 약수라고 보면 돼요. 그쵸? 그럼 60의 약수의 개수는 얘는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니까 약수는 3, 2, 2, 12개가 되겠네요. 됐죠? 넘어가겠습니다.
8번 수열 AN과 첫째 항부터 n항까지의 합이 SN이라고 주어졌고 그 SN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A4의 값을 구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이런 거 얘기했었어. 어떤 거냐면 SN이 주어지면 AN은 A1은 S1인 거고 AN은 어떻게 된다? SN 빼기 SN-1. 그죠? N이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요 얘기인 거니까 A4라는 것은 S4 빼기 S3이면 되는 거예요. 그럼 4 집어넣으면 5분의 4 빼기 3 집어넣으면 4분의 3. 요 계산하면 되겠죠? 그러면 20분의 16 빼기 15인가? 고로 20분의 1이다. 그럼 바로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야, 9번에 넘어가 보면 여전히 볼게. 첫째 항부터 n항까지의 합이 SN인 거고 SN이 주어진 거야. 너로 주어졌고 그때 AN이 0보다 작은 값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값을 구해주세요. 이렇게 돼 있어. n의 개수. 야, 그럼 첫 번째 볼게요. A1은 여전히 S1이니까 마이너스 9 이렇게 나올 수 있고요. AN은 SN 마이너스 AN은 SN-1이니까 계산해보면 n제곱 마이너스 10 n-1 그리고 빼기, 아 잘못했네, 미안, n 그 다음에 마이너스 10n 거기서 뺍니다. n-1의 제곱 마이너스 10 n-1. 그죠? 요걸 이제 전개해보면 n제곱 마이너스 2n 플러스 1이고 그 다음 마이너스 10n 플러스 10이에요. 그런데 앞에 있는 모습 요거랑 요거 지워질 거고 이거랑 이게 지워질 거예요. 그러면 얘 계산해 보면 2n 이고 그 다음에 11 더해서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11 이렇게 나올 수 있겠네요. 그러면 이게 0보다 작은 모습을 보면 2n 마이너스 11이 0보다 작은 n의 값은 2분의 11이니까 n은 5다. 이렇게 보면 되네. 그죠? 그래서 5개가 됩니다. 그럼 넘어갈게요. 야, 10번. 야, 모든 항이 양수인 등비수열. 모든 항이 양수인 등비수열이야. 양수인 등비수열이고 그때 지금 보면은 A1은 3, A1은 3. 그리고 요 옆에 있는 이 모습이 있어요. 그럼 이 모습이 지금 뭐냐면 여기서 이제 공비에 대한 얘기가 나올 건데, 보자. 어떻게 구하냐면 이렇게 구하면 돼.
어찌됐든 A2는 3R이야. 그리고 A3은 3R 제곱일 거고요. 그럼 A4는 3R 몇 제곱? 세제곱. A5는 3R 4제곱. 이게 16입니다. 그럼 이제 약분이 되겠죠. 3은 다 지워지고 R 2개, 3개, R 3개. 아, 그럼 이제 나오죠. R 4제곱이 얼마다? 16인 거고 모든 항이 양수이니까 R은 2 이렇게 구해질 수 있다. 그럼 A6은 3 곱하기 R의 5제곱이니까 2의 5제곱이겠죠? 그러면 32, 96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넘어갈게요. 야, 11번도 마찬가지로 첫째 항이 3이고 등비수열이래. 등비수열이니까 일단은 요 표현을 보자. A2분의 A3, A4분의 A6 요거. 그럼 저거는 아까랑은 좀 달리 얘는 그냥 하나하나가 됐으니까 물론 앞에 있는 것도 똑같지만 여기서 얘가 의미하는 건 공비, 얘가 의미하는 것도 역시 공비의 제곱 이렇게 될 수 있겠죠. 그럼 볼게요. R-R제곱은 4분의 1. 양변 4를 곱하고 오른쪽으로 넘기면 4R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4R 그 다음 플러스 1은 0 이렇게 나옵니다. 고로 너는 2R 마이너스 1분의 제곱은 0인 거고 R은 플러스 R이 얼마지? 2분의 1인가? 응. 2분의 1 이렇게 구해질 수 있겠죠. 그쵸? 그러면 A5는 3 곱하기 2분의 1의 몇 제곱? 4제곱이고 그럼 너는 16분의 뭐야? 3이어서 결론 P 더하기 Q는 19가 되겠죠.